자, 오늘의 두 번째 문제. 이것 또한 우리 반 최고미남들이 실수하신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제가 이 문제를 봤을 때도 역시 실수를 잘 할 수 있겠구나. 어디서 실수할까? 제가 생각할 때는 세 번째에서 실수를 하겠다라고 생각했던 문제예요. 제가 지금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를 써놨는데 이 문제는 뭐냐면 1, 1, 3에 2차 1번이에요. 1번. 1번에서는 수가 지금 3개가 나와요. 세 그룹으로 나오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 1부터 30까지의 짝수 중, 그러면 1부터 30까지 짝수가 몇 개겠어요? 여기서는 실수 잘 안 해. 여러분이 짝수가 15개야. 이걸 딱 알아요. 그 15개의 짝수 중에서 무리수인 양의 제곱근의 개수를 A라고 놓겠대요. 무리수인 양의 제곱근이니까 근호를 벗기는 애들을 빼주면 되겠죠. 근호를 벗기는 수들이 누구예요? 곧 제곱수를 우리가 빼주면 된단 말이죠. 자, 그러면 짝수 중에서 제곱수가 되는 애가 누구예요? 2의 제곱하고 15개의 수 중에서 누구를 빼냐면 2의 제곱이네, 그 다음에 4의 제곱이네. 얘네가 지금 우리가 제곱수 두 개를 찾을 수 있으니까 얘네 둘을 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라는 거지. 그러면 A에서는 별로 실수를 안 해. A는 몇 개? 13개야. 이렇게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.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로 가면서 실수를 해요. 두 번째는 뭐냐면 31부터 60까지의 홀수 중, 여기서부터 헛다리 짚는 사람이 생길 수 있어요. 31부터 60까지의 홀수면 몇 개예요? 몇 개? 그치. 여기서도 15개야. 30개 중에 딱 절반. 홀수는 15개인데 그 15개의 수 중에서 역시 양의 제곱근 중에 무리수인 애가 몇 개냐는 거예요. 그러면 역시 근호를 벗길 수 있는 수, 제곱수인 애를 빼주면 되거든요. 홀수인 수 중에서 제곱수가 누가 있을까요? 일단 31부터 60까지 안에는 제곱수가 누가 있어요? 6의 제곱, 7의 제곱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. 7의 제곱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. 홀수 제곱은. 그러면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1만 하면 되니까 b는 얼마다? 14다. 와, 여기까지 우리가 그럼 실수 않고 넘어왔다면 세 번째만 잘하면 돼요. 세 번째에서 온팡 실수할 수 있어요. 61부터 100까지의 짝수예요. 자, 61부터 100까지의 짝수면 40개의 수 중에 절반, 딱 20개겠죠. 20개 중에서 유리수의 개수를 C라 한대요.
몇 개일까요? 유리수의 개수가. 또 생각하고 있죠? 생각하면 안 되지. 그치? 61부터 100까지 수들 전부 다 다 누구야? 짝수든 홀수든 다 누구예요? 유리수의 범주 안에 들어간 애들이잖아요. 그쵸? 20개의 짝수가 다 유리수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 C라는 애는 그냥 20 이렇게 썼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얘네들 그래서 A와 B와 C의 합을 구하세요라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13, 14, 20의 합 마무리 지시면 되겠죠. 이건 못하는 건 아니니까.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또 깨달음을 얻을 수 있죠? 문제를 볼 때는 똑바로 보고 실수하지 맙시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!